2022년 9월 고1 모의고사 33번. Demand는 요구, freshness는 신선함. 신선함의 요구는 can, 답은 1번, 가질 수 있다. 숨겨진 환경적 cost, 대가를 가질 수 있다. While은 뭐뭐이지만 이렇게 돼. Freshness는 신선함. 얘가 지금 주어고 is now being used는 지금 수동 들어갔어. 진행 수동. 그래서 사용되다. As는 뭐뭐로서, term은 용어. 음식 마케팅의 용어로서. As는 마찬가지로 또 뭐뭐로서, part는 일부, 부분. Return to nature는 자연으로의 회귀의 한 부분으로서. Return은 돌아가다 이렇게 되니까 문장이 좀 긴데 다시 천천히 보게 되면 자연으로 신선함이라는 말은 자연으로의 회귀의 한 부분으로서 식품 마케팅의 용어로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중이지만 demand 요구 뭐에 대한 year round는 1년 내내 1년 내내 supply는 공급, 신선한 produce는 생산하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농산물이야. Such as는 뭐뭐 같은 부드러운 과일과 이국적인 vegetable 채소와 같은 신선한 농작물의 1년 내내 공급에 대한 수요는, 지금 demand가 주어야. 수요는 has led to 이끈다. 뭘 이끄냐면은 널리 퍼진 차가운 climate 기후에서의 널리 퍼진 hothouse는 온실. 온실의 널리 퍼진 사용을 이끌게 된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주어는 지금 주어가 되게 길기는 한데 다시 보면은 주어 demand는 수요는 여기부터 해서 여기까지의 수요는 이끈다. 차가운 기후에서 온실의 널리 퍼진 사용을 이끈다. 그러니까 이 수요는, 이 요구는 온실에 널리 퍼진 수요를 이끌고 수요와 increasing 늘어나는 reliance는 의존. 뭐뭐 오는 뭐뭐에 대한 의존이야. 전체 quality control에서 품질 조절. 품질 통제에 대한, 품질 조절에 대한 늘어나는 의존과 차가운 기후에서 온실에 대한 널리 퍼진 사용을 이끈다. 여기 있는 demand, 요구는. 그럼 품질 조절은 뭐가 있냐면은 management는 관리야. 그 다음에 temperature control은 온도 조절. 그러니까 온도 조절에 의한 관리. Pesticide는 살충제. 살충제 사용, 컴퓨터와 위성의 base, 기본으로 하는, 컴퓨터나 위성을 기본으로 하는 logistics는 물류 유통. 물류 유통인 품질, 전체적인 품질 통제에 대한 늘어나는 의존. 차가운 기후에서 온실의 널리 퍼진 사용을 이끈다. 수요는 뭐에 대한 수요냐면 이국적인 채소와 부드러운 과일과 같은 신선한 농작물의 1년 내내 공급품에 대한 수요는 컴퓨터와 위성에 기반한 유통과 살충제의 사용과 온도 조절 관리에 대한 품질, 전체적인 품질 조절에 대한 늘어나는 의존과 차가운 기후에서 온실의 널리 퍼진 사용을 이끈다. 이제 다시 처음부터 하면 while은 뭐뭐이지만, 신선함은 비록 지금 자연으로의 회귀의 일부로서 식품 마케팅의 용어로서 사용되긴 하지만, 신선함이란 말이 마케팅의 용어로서 지금 사용되고 있어. 사용되고 있지만 이국적인 채소와 부드러운 과일과 같은 신선한 농작물의 1년 내내 공급에 대한 그 요구는 차가운 기후에서 온실에 널리 퍼진 사용과 살충제 사용과 컴퓨터 위성 기반한 물류 유통과 온도 조절을 관리하는 것과 같은 전체적인 품질 통제에 대한 늘어나는 의존을 이끌게 된다.
Demand, 요구야. 신선함에 대한 요구는 또한 contribute는 기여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원인이 되다. 여기서는 원인이 된다. Concern은 걱정. 뭐에 대한 걱정이냐면 음식 쓰레기 걱정에 대한 원인이 된다. Use, 사용하는 거야. Best before 들어갔고 best before는 유통기한. Sell by는 판매 시한. 그다음에 eat by는 섭취 시한의 그 라벨들은 legally 합법적으로 allow는 허용하다. 제도적 waste 쓰레기를 허용했다. Campaigner는 운동가들. 이 운동가들은 체육하는 운동가가 아니라 어떤 캠페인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그러니까 캠페인하는 사람들, 그 운동가들은 expose 노출했다. 스캔들은 추문, 나쁜 소문을. 뭐에 대한? Overproduction이니까는 과잉 생산, 너무 많은 생산과 쓰레기에 대한 추문을 노출했다. 트리스트람 스튜어트, 이 사람은 누구냐면은 anti-waste campaigner 해가지고서는 폐기물 반대, 그러니까 waste가 쓰레기야. 그러니까 anti-waste니까는 쓰레기 반대, 폐기물 반대 운동가의 세계적인 밴드 무리 중 한 명인 스튜어트는, 얘가 지금 주어야. Argue 주장한다. 이때 that은 명사절 that 기나 것. With는 뭐뭐 함께, 신선하게 만들어진 샌드위치와 함께. Over ordering은 초과 주문. 오더가 주문하는 거야. 근데 over니까는 많이 주문. 그래서 초과 주문은 standard는 표준이야. 그러니까는 표준적 모두가 하는 거야. 그래서 일반적인 practice는 관행이다는 것을 주장한다. 관행인데 어디서? Across는 뭐뭐에 걸쳐서, 그러니까 뭐뭐에서. Retail sector는 소매, 섹터는 분야. 소매 분야에서 일반적인 관행이다. To는 뭐뭐 하기 위해. Avoid 피하다. Appearance는 모습. 비어있는 선반 공간, space는 그러면 비어있는 선반 공간의 모습을 피하기 위해서 소매 분야에서 초과 주문은 일반적인 관행이다. 신선하게 만들어진 샌드위치와 함께.
그래서 그것은 lead 분사구문 지금 능동이야. 이끈다. High volume, 볼륨은 양이야. 많은 양의 waste 쓰레기를 when은 뭐뭐 했을 때 supply 공급이 규칙적으로 exceed는 초과하다. Demand는 요구, 수요. 공급이 규칙적으로 수요를 초과할 때, 그러니까 공급되는 거, 주어지는 게 더 많잖아. 공급이 수요를 초과, 그러니까 초과하게 되면은 많은 양의 쓰레기를 이끌면서 신선하게 만들어진 샌드위치와 더불어서 초과 주문은 선반의 비어있는 선반의 모습을 피하기 위해서 소매 분야에서의 일반적인 관행이라는 것을 폐기물 반대 운동가의 세계적 무리 중 한 명인 스튜어트가 주장하고 있다. 그러면 문법 보게 되면 여기서 to는 부사의 목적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돼. Lead to는 분사구문 능동이고 뭐뭐로 이어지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야. 그래서 one of 다음에는 복수명사. 캠페인 운동가들 중 한 명인 스튜어트. 스튜어트가 지금 주어고 argue가 지금 동사고 that은 명사절 that 기나 것. 만들어진 할 때 made 들어갔어. 만들어진 샌드위치. Over ordering은 초과 주문이라 그랬죠. 그리고 처음에 보면은 while은 뭐뭐이지만 이렇게 돼. 그 다음에 is now being used에서 진행 수동, 사용되고 있는 중이다. As는 뭐뭐로서, 마케팅 분야의 용어로서, as 뭐뭐로서, 자연의 회귀의 일부로서. 그다음에 여기서 has led to 동사가 단수 들어가 있는데 주어가 누구야? Demand, 요구가 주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Vegetable 여기다 맞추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increasing이 뒤에 있는 reliance, 늘어나는 의존. 그리고 contribute는 뭐뭐의 원인이 되다. 그다음에 나머지 거는 딱히 없고 그러면 해석을 보게 되면은 신선함에 대한 요구는 숨겨진 환경적 대가를 가진다. 신선함은 지금 자연으로의 회귀의 일부로서 식품 마케팅의 용어로서 사용되고 있지만 이국적인 채소와 부드러운 과일과 같은 신선한 농작물의 1년 내내 공급에 대한 요구는, 신선한 농작물이 계속해서 필요해. 이 요구는 추운 기후에서 온실에 널리 퍼진 사용과 컴퓨터와 위성에 기반한 물류 유통과 살충제의 사용과 온도 조절에 의한 관리의 전반적인 품질 관리에 대한 늘어나는 의존을 이끌게 된다. 신선함에 대한 요구는 음식 쓰레기에 관한 걱정의 원인이 된다. 섭취 기한, 그 다음에 판매 시한, 그 다음에 유통 기한이라는 라벨의 사용은 합법적으로 제도적 쓰레기를 허용한다. 운동가들은 과잉 생산과 쓰레기의 추문을, 나쁜 소문을 노출시켰다. 폐기물 반대 운동가, 전 세계적 무리의 폐기물 반대 운동가 중 한 명인 스튜어트는 신선하게 만들어진 샌드위치와 더불어서 초과 주문은 비어있는 선반의 모습을 피하기 위해서 소매점 분야에서의 일반적인 관행이라는 것을 주장을 한다. 그리고 그것은 공급이 정기적으로 수요를 초과했을 때 많은 양의 쓰레기를 이끌게 된다는 것을 주장한다.